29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LG 울트라와이드 모니터 WFHD IPS 29WL50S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21대 9 비율의 넓은 화면은 멀티태스킹을 더욱 수월하게 해주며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IPS 패널은 뛰어난 색상 재현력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장 스피커로 별도의 장비 없이도 생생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완벽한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HDMI 포트가 2개 있어 다양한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모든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여러분의 작업과 여가 시간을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LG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를 지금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